안녕하세요. 아인미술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초대 작가전으로 정승원 작가의 기억이 선물한 행복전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작가는 바쁜 일상 속에서 쉽게 지나칠 뻔한 찰나의 소소한 행복과 기억을 되짚어보며 즐거웠던 순간들을 시각예술로 구체화합니다. 일상 속 소소한 순간들은 화려한 색채와 생동감 있는 이미지로 나타내어 작품 안에서 특별한 의미를 갖게 됩니다. 일상의 행복은 정승원 작가의 작품 세계에서 가장 주요한 소재인 것입니다. 작가의 작품을 보면 활기 있는 색채와 작가만의 스토리라인을 따라가는 캐릭터들을 녹여낸 작품 세계가 눈에 띄는데요. 작가는 아크릴과 실크스크린, 판화 기법을 이용해 특유의 밝고 강렬한 색채 이미지를 선사합니다. 율동감 있으면서도 절제된 디자인적 배치와 구성으로 보는 이들의 시각적 만족감을 극대화시킵니다. 일상의 행복이 담긴 정승원 작가의 작품을 보며 관람객들이 각자만의 일상을 돌아보고 지극히 소소하지만 우리 삶을 버티게 하는 가장 평범하고도 거대한 힘이 행복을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요? 전시 기간 동안에는 정승원 작가가 직접 제작한 컬러링 도안이 비치되어 있어 직접 채색해 볼 수도 있습니다. 작가의 한정 작품 엽서도 있으니 꼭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정승원 작가의 기억이 선물한 행복 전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미술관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